안녕하세요. 연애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연애만족도가 높아지려면 이것은 꼭 해라에 대해 영상을 다뤄보겠습니다. 주변에 오래가는 커플들을 보면 부럽기도 하고 그 비결이 궁금하기도 합니다. 살펴보면 이들은 서로에 대한 연애 만족도가 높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서로에 대한 연애 만족도가 높기 때문에 오랫동안 예쁜 연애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짧게 사귄 커플들이 연애 만족도가 낮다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오래가는 커플들에게는 연애 만족도를 높여주는 한 가지 비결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감정을 잘 표현하고 잘 들어준다는 것입니다. 연애함에 있어서 서로의 감정을 잘 이해해주고 표현하고 받아주기 때문에 오랫동안 예쁘게 사랑할 수 있는 것이죠. 감정이란 기쁘거나 슬프거나 신나거나 즐겁거나 등등 마음에서 일어난 느낌인데요. 이러한 감정을 서로 잘 표현하고 받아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죠. 오늘 애인이 신나는 일이 있었다면 잘 들어준다든지, 짜증나는 일이 있었다면 누구보다 그 사람의 편이 되어준다든지, 기분이 우울하다면 맛집을 찾아가 기분을 풀어준다든지 등등 이러한 감정을 잘 컨트롤해주는 것이죠. 이렇게 감정을 컨트롤해줄 때 연애 만족도가 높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감정 표현에는 다양한 표현들이 있어요. 오늘 그런 일이 있었어? 어이구 힘들었겠네. 충분히 노력했어. 자기는 잘하고 있어. 걱정 마. 정말? 어떻게 그런 일이 있었대? 등등 이러한 감정의 표현과 말들로 상대방의 감정을 읽어주는 것이죠. 하지만 반대로 이러한 감정이 한쪽으로 치우치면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한쪽만 주구장창 상대방의 감정을 다 받아주고 이해해주고 표현한다면 오히려 적신호가 뜰 수 있어요. 내가 주는 만큼 받지 못하는 사랑에 지금 이렇게 연애하는 게 맞는 건가? 하면서 서로의 관계에 의심을 하게 되고 확신을 갖지 못하게 됩니다. 따라서 서로 주고받는 것이 중요해요. 서로가 서로의 감정을 주거니 받거니 표현을 해줄 때 사랑을 주고받는 거에 의미를 느끼고 더욱 서로가 신뢰를 하며 사랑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연애 만족도는 어떤가요? 지금 사랑하는 사람의 감정을 읽어주지 못했다면 오늘 한번 대화를 통해 그 사람의 감정을 읽어주고 내 감정 또한 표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상 마치겠습니다. 연애박사였습니다. 다들 건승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